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제 제가 수요일 말씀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사탄을 통하여서 하시는 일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해되지 않지만 사탄을 허락하셨는데 그 중요한 근거가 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이 사탄이 크게 세 가지로, 첫 번째는 유혹하고 두 번째는 핍박한다고 했죠. 아니, 첫 번째가 핍박이고 두 번째는 유혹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 시대는 대한민국은 핍박의 시대이기보다는 유혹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교회를 안 나가도 될 만한 이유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미혹인데, 교회 안에 있는 자들도 헛된 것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이 횡횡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오늘 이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제가 첫 번째 시간에는 고난의 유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핍박이 있으면, 믿음에 고난이 있으면 우리가 이걸 잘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도 고난이 있었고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자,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고난 가운데서 너에게 얻는 유익이 있다. 이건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 유익을 얻었기 때문에. 내가 매도 맞아 보았고, 내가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도 당해 보았고, 사도 바울이라고 왜 인간관계 어려움들이 없겠습니까? 같은 유대인들이 그를 한없이 괴롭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유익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고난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 가지 인생의 의미로 고난이 있으면 내 신앙에 왜 이런 고난이 있을까 하면, 하나님, 내가 이 고난을 통해서 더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종말에 관한 이야기가 데살로니가서의 두 번째 큰 주제인데, 크게 말하면 종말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몇 가지가 더 덧붙여지기도 하지만 첫 번째는 전천년설인데, 이 천년은요, 계시록 26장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정의와 그분의 평화가 실현되는 때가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 천년인데, 그 천년을 기준으로 언제 예수님이 오실까? 그 천년은 동시에 환난받는 천년이거든요. 그 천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전천년설이라고 하고요. 제가 여러분께 여쭤볼 것입니다. 그런 환난 없이, 종말의 시대에 고통당하는 거 없이 전천년이 있기 전에 예수님이 오시면 전천년설, 그 천년의 환난이 지나고 예수님이 오시면 후천년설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가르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답해 보십시오. 전천년설이 좋습니까? 이 전천년설이란 말세의 고통 없이 예수님께서 먼저 오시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고 남아있는 자들만, 주님 믿지 않는 자들만 고통당하는 전천년설이 좋습니까? 아니면은 예수님 믿는 우리도 고통이 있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도 고통받다가 예수님이 그 고통 후에 오시는 후천년설이 좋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당연히 전천년설이 좋죠. 아니, 고통 있기 전에 예수님 오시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고 끝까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만 고통받는 것이 우리에게는 좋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읽어보면 데살로니가 전후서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의 방향은 전천년설보다는 지금 이제 이런 이론들이 등장한 지가 벌써 1000년 가까이가 지났는데 전천년설은 여러 가지 허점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건강한 신학교, 건전한 신학교에서는 전천년설을 대부분 가르치지 않고 후천년설이 맞다고 가르칩니다. 7년 대환란이 먼저 있고 주님의 통치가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땅을 영원히 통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불편할 수 있죠. 아니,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예수 믿었는데 왜 우리가 그렇게 믿어야 됩니까? 예수님 먼저 오시면 안 됩니까? 그건 우리 생각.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대로 진리를 믿는 것이 우리의 참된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환란이 있지만 7절 볼까요? 우리 데살로니가후서 2장 7절 말씀 시작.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자, 사도 바울 당시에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의 비밀을 가진 자들이 이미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단들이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 시대에도 이미 잘못된 교리를 갖고 이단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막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이 활개를 치지만 이단이 활개 치는 것은 잠시입니다. 길어야 100년, 한 세대를 넘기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대단한 이단들이 있죠. 곳곳에 대단한 건물들, 그 어떤 이단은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은 사람들이 잘 보이는 자리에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에 건물을 계속 지으려고 합니다. 그런 땅이 비싸겠죠. 당연히 사람들 눈에 띄는 곳이니까. 그러나 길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막는 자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훅 불면 금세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동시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고 있지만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 능력을 의지하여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길 때까지 하리라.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간을 사람이 자꾸 정하려고 하면 그것이 이단의 근본적인 시작입니다. 우리도 1992년 10월 28일이었나요? 다미 선교회라는 그 이단이 시간도 밤 12시로 정했었죠. 그래서 밤 12시가 되면 우리는 다 휴거할 것이고 7년 후에 1999년이죠. 7년 후면 그 숫자가 또 2000년을 앞둔 밀레니엄의 그 숫자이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 오셔서 심판하실 것이다. 우리 올라가는 거 봐라. 아마 대한민국의 기독교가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야, 저 엉터리가 기독교구나 하고 어쩌면 드러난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더 정신을 깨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악은, 사탄은 어떤 모습일까? 9절과 10절 한번 보십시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여러분, 사단이 드러날 때 능력이 있습니다. 신천지가 무슨 체육대회를 하니까 10만 명이 모여서 그 교주가 헬기를 타고 어디 운동장에 내리고 이런 영상들이 유튜브에 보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10만 명을 어떻게 모으고 헬기를 타고 수십 대의 차량이 그를 호송하고 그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모두 뭐라고요? 불의의 모든 속임이다. 여러분, 사기꾼은 옷을 잘 입습니다. 사기꾼이 허술하게 옷 입고 다니지 않습니다. 제가 이 서초동에 변호사에게 한번 물어보니까 사기치는 사람은 절대 허술하게 옷을 입지 않는다고, 변호사한테도 사기치러 종종 온대요. 자기가 사기 전문 변호사인데 변호사한테도 사기를 치러 찾아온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서 대단한 것들을 볼 때 이단들이 자꾸 자기들이 능력이 있다는 걸 드러내려고 뭔가를 눈에 보이는 걸 만들죠. 대단한 행사를 하고 꾸미고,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능력과 표적과 기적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 사탄의 정체가 명백하게 드러나는 것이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희 어렸을 때 고향에서 같이 신앙생활 하신 저희 교회 학교 선생님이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은퇴하셨죠. 이제 금융기관에 근무하다가 은퇴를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그분의 동생도 목사님이시고 그분의 삼촌 가운데도 목사님이 계신데 한 번 이단에 빠지면 쉽게 돌아오지 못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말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왜 이런 미혹의 역사가 있을까? 헛된 것을 믿는 자들을 언젠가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생명이 있는 자는 사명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사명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열어서 읽어야 됩니다. 아, 이렇구나. 이단들이 이렇게 활동하는구나. 거짓된 미혹이 있구나. 그런데 그 사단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살펴보고, 오늘날 요한계시록은 사실은 건강하다는 교회들은 어찌 보면 요한계시록을 잘 살펴보지 않습니다. 계시록은 함부로 손대면 안 돼. 제가 신학교에서도 그런 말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함부로 손대면 안 되죠. 제대로 공부해서, 우리는 이미 수요 예배 시간에 제가 계시록 말씀을 전한 적이 있지만 함부로 살펴봐서는 안 되지만 제대로 살펴보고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단들은 마치 성경에 요한계시록만 있는 것처럼 요한계시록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신약은 이미 복음서와 계시록까지 한번 제가 새벽 시간을 통하여서 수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구약의 말씀들을 창세기부터 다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종말의 시대입니다. 언제부터? 예수님이 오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 시대의 종말의 제일 큰 문제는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했으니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이 지켜지려면 언제 와야 됩니까? 내가 살아있을 때 와야죠. 한 세대 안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예수님은 너희가 살아있을 때 내가 올 거라고 말씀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라 그랬으니까 내가 살아있을 때 와야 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지금 첫 번째 데살로니가의 종말 신앙의 잘못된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오신다는 말씀은 준비하고 깨어있으라. 처녀의 비유도 등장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십시다. 신앙의 균형을 지키면서 마치 예수님이 내일 오실 것처럼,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면서 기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 땅에 증거하면서 내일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그러나 오늘 우리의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건강한 종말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이 분명히 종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좀 좋은 것들이 있어서, 내가 이 땅에 누릴 것들이 많아서 종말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헛된 미혹에 빠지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짜를 정하고 그들이 자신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이단들이 횡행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바른 종말 신앙을 가지고 내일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우리의 믿음을 준비하고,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일들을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우리의 가정을 살펴보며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 믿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이단들이 능력과 표적과 기적들을 보여주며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놀라지 말고 헛된 것들을 분별하고 무작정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저 뒤에는 무엇이 있는가, 주의 말씀에 비추어서 날마다 생명을 가진 자들이 사명을 붙들고 계명을 지키며 계명을 공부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